어, 잠깐만, 이거 설치 잘못한 것 같은데? 아, 망했다.
헐, 어떡해. 안녕하세요. 차이나는 부부입니다. 오늘은 이전 편에 이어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 투 설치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거예요. 혹시 저희 파세코 이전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여기, 여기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저희가 이전 영상에는 추가 키트가 없어서 따로 설치를 못했고요. 드디어 추가 키트가 오늘 왔습니다. 짜자잔! 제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파세코 에어컨 창문형 투 구매하실 때 오는 기본 거치대는 창문 높이 구십삼에서 백사십팔 센티미터까지 설치 가능하고요. 그리고 추가 키트 원을 추가로 설치할 경우에 창문 높이 백사십구 센티미터부터 이 미터 사 센티미터까지 설치가 가능하고요. 추가 키트 투를 설치할 경우에는 창문 높이 일 미터 구십일 센티미터부터 이 미터 사십육 센티미터까지 설치 가능합니다. 저희는 추가 키트 투를 구매하였고요. 가격 정보는 같이 띄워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설치를 도와줄 저희 남편 공돌공돌 공돌이. <laughs>
여기 보시면 이 공간 사이하고 여기 창문에 샤시하고 맞물려서 설치가 되는데, 저희 창문 샤시는 두꺼워서 이런 기본 상태로는 설치가 할 수 없고요. 저희처럼 이렇게 두꺼운 창문 틀 같은 경우는 이 녀석을 뒤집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 판때기를 한번 뒤집어 볼게요. 아, 그리고 모든 설치는 이 드라이버 안 하면 충분합니다.
맥가이버 노래 있잖아.
빰빰빰빰빰빰빰 빠밤빰 빠밤 빠바바라바라바바.
빠바바바바바바바바.
아니야, 그거 노래.
화음이야.
그 맥가이버 인증하면 너무 옛날 사람 티난단 말이야.
옛날 사람이잖아.
아, 그리고 저희가 지금 설치하면서 느끼는 건데 얘를 먼저 빼고 설치를 해주셔야 되겠네요.
어떤 걸 뺐어요?
이 부분이 이렇게 밀리면서 샤시에 고정을 하는 방식인데, 아까 돌리면서 이렇게 거꾸로 돼 있었으니까 그러면 설치가 안 되겠죠? 이렇게 거꾸로 돼 있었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서 설치를 할 때는 이 나사도 빼서 나중에 다시 이렇게 꼽아줄 거예요. 잘 잠그어 주시고요. 아까 빼놨던 것도 다시 꼽을게요.
자, 이렇게 뒤집어서 꼽은 상태고요. 그리고 밑에 쪽도 이런 판때기가 있는데 밑에 쪽은 추가 키트랑 연결을 해야 되니까 이 판때기를 분리를 따로 할 거예요. 네, 이 밑에 판도 뒤집어 놨었는데 뒤집을 필요가 없었네요. 추가 키트에 연결할 것 같았으면. 이거는 따로 분리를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판을 분리를 해주셔야 돼요. 지금 보시면 이 기본 거치대에 어, 이 아코디언 같은 부분이 위쪽이고, 저희가 이 판때기는 이 아래쪽에서 방금 분리를 해놓은 상태고요. 이 추가 거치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에 튀어나온 거가 위쪽이에요. 그래서 이 기본 거치대와 추가 거치대의 위쪽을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는 건데, 보시면 한번 자세히 이 측면에 옆에 보시면 이 나사 두 개 보이시죠? 이 나사 두 개와 이쪽 하고 연결이 되는 거고요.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? 그리고 또 결합되는 부분이 이 나사 하고 이 기본 거치대 이쪽 하고 결합이 될 거예요. 그럼 설치를 또 해볼게요. 일단 나사를 다 빼놓고 일을 할게요. 자, 이렇게 나사를 먼저 다 풀었고요. 이제 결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대략적으로 이렇게 쪼아주시고 전체적으로 대충 쪼아주고 한 번씩 다 제대로 다시 쪼는 게 편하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모든 나사를 단단하게 다시 쪼아 주었고요. 뭐 이거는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이 날개 같은 거는 동일 선상에 어, 이렇게 위치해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아까 어, 분리했던 이 판을 이 추가 거치대 아래쪽에 다시 설치를 하도록 할게요.
이것도 창틀이 뭐 좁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저희는 창틀이 넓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형태로 설치를 할 거예요. 이 아래쪽 나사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에 꼽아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구멍에 맞춰서 설치를 해 볼게요. 그리고 아래쪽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암놈이 따로 또 있어요. 그래서 이 암놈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집에 그리고 벤치가 없어서 이 암놈을 어, <laughs> 핀셋을 이용해서 잡아줄 거예요. 그리고 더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줄게요. 자, 이제 이렇게 되면은 창문에 설치를 할 준비가 끝났고요. 보시면 저희가 이 거치대를 어, 위에 부분을 미리 설치를 해놨어요. 지금 고정을 시키려고. 고정시켜야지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어차피 윗부분이나 아랫부분이나 브라켓 밑에 샤시하고 브라켓 부분 설치하는 거는 동일하니까 아랫부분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아래쪽 그 판때기 브라켓 부분과 이 창문 샤시하고 맞물리게끔 설치를 해주세요. 그리고 이 나사를 조여서 고정을 시켜주는데, 그냥 나사를 조이게 되면은 이 샤시 부분이 망가지기 때문에 이렇게 샤시 보호판을 대고 나사를 조을 거예요. 마지막까지 꽉꽉 조아주시면 이 샤시 보호판이 밀리면서 이제 고정이 꽉 되거든요. 충분히 조아주시면 아래쪽은 완성이 됩니다. 아래쪽은 이렇게 간단하고 쉽게 완성이 되는데 문제는 위쪽이에요, 위쪽. 자, 문제의 위쪽 부분인데 어, 집 구조가 저희같이 이렇게 커튼박스가 있는 집들 있죠. 그 부분에 또 블라인드까지 설치가 돼 있으면은, 저희도 지금 블라인드가 설치가 돼 있는데 드라이버가 들어갈 공간도 없고, 일단 저같이 손이 좀 큰 편이신 분들은 손이 안 들어가요, 저 부분에. 그래서 블라인드를 제거한 상태에서 설치를 하시던지 아니면 이렇게 작은 드라이버를 구하셔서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. 근데 이 드라이버로도 설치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어요. 또 이렇게 커튼박스가 있으면 높이가 너무 높아져서 제가 키가 작은 편은 아닌데 의자를 갖다 놓고 설치를 하려고 해도 보이지가 않아서 거의 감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빗물 가스켓을 설치를 해줄 건데, 뭐 빗물 가스켓 설치는 아주 간단합니다. 자, 이렇게 이거를 벗겨내 주시고 이 빗물 가스켓의 방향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본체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, 본체 같은 경우는 아래쪽부터 저 거치대에 넣어놓고 위쪽을 밀어줘서 설치를 하는 방식인데, 이 부분이 보시면 여기에 걸리고 이쪽 부분에 보시면 여기 나사를 고정해서 더 견고하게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쪽부터 밀어 넣어 줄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더 견고하게 고정을 해주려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나사를 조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후기를 보다 보니까 딸깍 소리가 안 난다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 딸깍 소리 안 나더라도 이렇게 고정이 탁 되는 느낌이 나요. 그 느낌이 나시면은 딸깍 소리는 안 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몇 가지의 구성품들이 더 있는데 이 제품은 보시면 이렇게 창틀에 고정해서 돌리면 고정이 되고요. 그렇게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창문이 더 이상 열리지 않도록 해주는 제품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단열재인데 제품을 설치하고 난 후 이런 창틀 같은데 이 공간 같은 데를 메꿔줘서 외부 공기의 유입이나 그 내부의 찬 공기가 빠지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호스는 일 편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배수캡에 연결해서 안에 고인 물이나 응축수를 빼주는 건데 어차피 파세코 에어컨 제품은 자가증발 시스템이라서 크게 필요는 없을 듯 하고요.
이제 에어컨 설치를 거의 다 하였고요. 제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날개가 있는데요. 어, 이 날개는 안쪽에 있는 찬 공기를 바깥쪽으로 못 나가게 하고 바깥에 있는 따뜻한 공기가 안쪽으로 유입이 안 되도록 이렇게 딱 맞게 날개를 부착을 하고요. 그리고 오른쪽도 해보겠습니다.
오, 잠깐만, 망했다.
왜?
오, 망했다, 망했다. 아, 우리 이거 반대로 설치했다.
헐.
<laughs> 아, 이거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창문이 안쪽 창문이 있고
헐. 아, 이렇게.
바깥 창문이 있는데 이 바깥쪽 창문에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.
그렇게 하면은 날개가 이렇게 딱 맞게 설치가 되겠네.
그렇지, 그렇지. 아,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저희는 삽질을 했군요.
헐. 안 돼!
자, 저희는 파세코 에어컨 투 설치를 실패하였습니다.
국내 최초 실패 영상이 올라가겠군요. 여러분들은 꼭 바깥쪽 창문을 이용해서 설치하시고요. 그리고 커튼박스가 있으신 분들은 설치하실 때 만만치 않으니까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거 어떡하지?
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.
어. 오!
잠시만.
오!
도저히 이거를 다시 저 반대쪽에 설치를 할 엄두가 안 난다.
그래, 그래. 안에 창문 열고.
어, 안에 창문 좀 열고, 이거는 열고 열어놓고.
어.
너무 바짝 열었나?
바짝 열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?
활짝 열까?
어. 아니 아니 그거 올리는 게 더 낫겠던데?
내리는 거보다?
어.
왜?
아닌가? 여보 맘대로 해도 돼. 물론 나는 올렸었는데 여보는 내린 게 낫나?
아, 아니다 아니다. 여보 말대로 올린 게 낫네. 오, 똑똑해요. 어, 올린 게 낫다, 올린 게 낫다.
길?
오, 똑똑. 이렇게 한 다음에
어. 예?
이걸 최대한 이렇게. 어, 열어봐. 어차피 공기 유입만 안 되면 되잖아.
어.
저 위에 조금, 아, 이거는 뭔데? 이렇게
여기도.
아래쪽.
내가 아래쪽으로 찍어.
어, 좀 이렇게
잠깐만. 어, 됐어.
됐어?
응.
으쌰. 에이씨.
와, 됐어요.
어때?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되잖아.
완벽해요. 올.
아이씨, 천재네. 이렇게 하면 되지.
한번 켜볼까? 켜볼까?
아이씨, 안 켜볼래.
개시, 개시. 개시해봅시다. 개시, 개시. 오, 시작하겠습니다. 오, 시원해.